안녕하세요, 뮤즈랜드입니다. 이번에는 편곡의 기초, 각 악기들의 역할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편곡을 했을 때 왜 내가 편곡하면 사운드가 나지 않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밴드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악기, 드럼, 베이스, 기타, 건반 이렇게 네 가지 악기만을 가지고 각 악기마다 어떻게 역할을 배분을 해야지 사운드가 잘 나느냐, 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베이스부터 볼게요. 베이스의 역할은 화음을 구성할 때 가장 아래쪽 음역에서 화음의 기반을 다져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건반 그림으로 보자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해놓은 곳이 가운다 음이고요. 실질적인 베이스로서의 역할을 담당하는 음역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 기타만 놓고 보자면 가장 아래 음이 여기에 있는 음인데 미음, 베이스 기타에서 줄이 더 많아지거나 아니면 조율 자체를 정 튜닝이 아니고 좀 더 음을 낮춰서 튜닝을 하게 되면 물론 여기 가리키고 있는 미음보다 더 낮게 내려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외적인 경우는 다 제외하고 가장 일반적인 음역만 봤을 때 이렇다는 거죠. 물론 베이스 기타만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신디사이저로 내는 그 신스 베이스 소리 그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어떤 화음의 가장 아래쪽 음역에서 기반을 탄탄하게 다져준다라고 하는 그 실질적인 베이스 음역은 이쪽에 해당이 되는 음역입니다. 그리고 베이스란 악기가 어떤 목적에 의해서 솔로 악기 같은 역할을 하려고 한다라고 할 때는 이 파란색 음역보다 더 높은 대략 이 정도 되는 음역까지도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베이스가 솔로 악기의 역할로 해서 순간 돋보이려고 한다 할 때는 이 정도 음역까지 올라올 수는 있지만 화음의 기본을 다져준다는 가장 일반적인 용도로는 여기에 있는 음역에서 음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기타를 볼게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기타는 반주 악기로서의 기타입니다. 통기타든 일렉기타든 최저음은 여기 가리키고 있는 미음이에요. 그러니까 베이스 기타로 봤을 때는 베이스 기타의 가장 최저음보다 한 옥타브가 높은 미음이라는 얘기가 되는데, 통기타든 일렉기타든 그것으로 반주를 하려고 한다라고 할 때는 지금 여기 표시한 이 음역들, 이 안에서 음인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건반을 볼게요. 피아노 또는 신디사이저 같은 건반 악기의 음역을 나타냈습니다. 근데 오른손이 주로 반주하는 음역만 나타낸 거예요. 이 노란색 음역 안에서 오른손으로 코드를 눌러서 반주하게 되는 음역이 이 노란색으로 표시한 음역이고, 이 아래쪽 음역에서는 왼손으로 베이스음을 누르게 돼 있죠. 그런데 이번 영상의 주제가 드럼, 베이스, 기타, 건반 이렇게 네 가지 악기만 써서 반주 사운드를 비어있지 않게, 어떻게 하면 비어있지 않고 꽉 차는 반주 사운드를 만들 수 있는가, 그런 주제이기 때문에 피아노의 경우는 이렇게 오른손이 주로 반주하는 음역만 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베이스하고 기타, 건반 이렇게 세 가지 악기만 음역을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고요. 베이스 기타가 이쪽 음역에서 나와주고 기타가 여기 음역을 채워주고요. 피아노나 신디사이저의 오른손이 대충 이 정도 음역에서 채워줄 때 이 세 가지 악기만 가지고도 사운드는 꽉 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간단한 리듬으로 실전을 보여드릴게요.
네, 그럼 Cubase에서 보겠습니다. 템포는 칠십사로 해봤고요. 사분의 사 박자. 우선 드럼 리듬부터 찍을 텐데 음표를 하나하나 찍지 않고 가장 쉬운 방법으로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상악기를 열고 지금 예시로 든 게 스튜디오 드러머인데요. 요즘 나오는 드럼 가상악기들은 그 제작사에서 이미 이렇게 리듬 샘플을 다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플레이 버튼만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리듬이 연주가 되죠. 여기 있는 리듬 샘플 중에서 내 마음에 드는 리듬을 고릅니다. 다음 거, 또 다음. 이렇게 리듬을 다 들어보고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리듬이 마음에 든다고 한다면 이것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쭉 끌어오게 되면 미디 창에 바로 붙게 되죠. 그래 놓고 정박에 딱 맞추고요. 그렇게 되면 이 두 마디짜리 리듬 샘플을 미디 편집하는 창에다 그대로 끌어놓게 된 거죠. 그리고 이걸 열어보면 이렇게 가상악기 제작사에서 만든 리듬이 다 찍혀 있습니다. 이것을 확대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말이죠. 눈금에서 약간씩 어긋나 있습니다. 이게 실제 드러머가 연주를 해서 녹음을 해보면 정확하게 눈금에 딱딱 맞게 소위 말하는 칼박으로 연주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사람은 기계가 아니기 때문이죠. 드럼 가상악기를 만드는 회사에서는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음 하나하나의 강약도 다 조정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음이 들어오는 그 시간차 이런 것들로 다 실제 사람이 연주한 것처럼 약간씩 흐트려 놨습니다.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어 놓은 이 미디 샘플을 우리는 그대로 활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음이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좀 빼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고르고 지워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아니면 추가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넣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미 만들어진 리듬 샘플을 복사를 해서 계속 붙여넣습니다. 그러면 이 곡 전체의 리듬을 이끌고 가는 드럼 리듬을 이렇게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그럼 이 리듬을 기반으로 해서 베이스음을 찍어 보겠습니다. 우선 코드 진행을 먼저 정해야 되는데 아주 쉬운 예를 들려고 하니까 코드 진행은 아주 단순하게 일 도, 사 도, 이 도, 오 도 이런 아주 흔하고 흔한 일, 사, 이, 오 진행으로 해볼게요. 그렇게 코드를 정했으니까 베이스에 어떤 음을 넣을지는 이미 결정은 됐는데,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면 베이스하고 드럼은 둘이가 하나의 세트처럼 움직입니다. 그 둘이가 딱 붙어서 전체 곡의 리듬을 이끌고 가는데 베이스에 어떤 음을 넣을지를 정했으면 그 다음은 리듬을 생각을 해야죠. 쉽게 찍는 방법은 이렇게 합니다. 먼저 드럼 편집창을 열어서 지금 이 음들이 다 킥 드럼인데요. 얘네들을 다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전체를 선택을 해서 베이스에다가 붙여넣습니다. 킥 드럼만 그대로 붙여넣고 그 다음에 코드에 맞는 음의 위치로 바꿔주면 돼요. 여기 파란색으로 그린 음역처럼 베이스가 실질적인 베이스로서의 역할을 하는 음역이 있는데요. 코드가 C 코드, 그러니까 도음을 쳐야 되니까 그 도음은 여기에 있는 음이 되겠습니다. 베이스 기타의 최저음은 여기 이 소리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최저음이 여기고요. 특수한 경우에는 이보다 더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지만 가장 일반적인 예만 저는 설명을 할 테니까 최저음을 여기로 설정을 하고, 여기가 C코드의 일 도, 그러니까 베이스는 도음을 제일 중요한 음으로 짚을 테고요. 그 다음에서는 사 도로 갈 겁니다. 그러면 C major 키에서는 F코드가 되는데 베이스는 파음을 가장 중요한 음으로 짚을 텐데 가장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베이스는 이 파음을 여기에 위치시킵니다. 여기 베이스로서의 역할을 하는 음역을 보더라도 파란색 음역 안에서 베이스로서의 역할을 하니까 여기 아니면 여기가 되겠죠. 베이스가 파음을 내야 할 때 여기에 있는 파음을 쓰게 됐을 때 상대적으로 보면 다른 악기들이 위치하는 공간이 더 넓어지게 됩니다. 그 어떤 악기든 베이스음보다 더 낮게 내려가는 악기는 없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베이스의 첫 박이 여기에 위치한다고 가정한다면 가장 낮은 음이 여기에 위치하기 때문에 다른 화음을 내는 악기들이 더 높은 음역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베이스음이 여기에 나오게 된다면 그만큼 다른 악기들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훨씬 넓어지게 돼 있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가장 일반적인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 마디도 계속 갈게요. 일단 얘네들을 복사를 해서 이렇게 붙여놓고 그 다음 여기 세 번째 마디는 C major 키의 두 번째 화음을 쓸 겁니다. 그러면 D 마이너, 그러면 베이스는 레음을 찍게 되죠. 그러면 이 레는 여기에 위치하게 됩니다. 물론 이보다 옥타브 아래 여기에 위치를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가장 일반적인 경우만 얘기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 위치시킬게요. 왜냐하면 베이스 기타 같은 경우 최저음이 미이기 때문에 이보다 아래 음은 낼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옥타브 위로 레음을 여기다 배치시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는 G코드입니다. 그러면 솔을 치면 되죠. 이렇게 베이스의 음만 이렇게 찍어 놓고 그 다음엔 실제 베이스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음을 더 길게 늘려줘야겠죠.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 들어볼게요. 미리 찍어둔 킥드럼하고 똑같은 리듬으로 그대로 베이스가 음만 첨가를 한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킥드럼은 베이스하고 한 세트가 돼서 딱 붙어 다닌다라는 그 대원칙, 거기에는 딱 맞죠. 이렇게 해놓고 좀 더 손질을 해야 됩니다. 킥드럼과의 조화 그런 것들은 이미 다 해놨는데 좀 더 베이스 기타답게 하는 그런 테크닉은 아직 쓰지를 않았습니다. 베이스는 일단 첫 박에는 이렇게 코드음으로 다 찍죠. 그래놓고 사분의 사 박자 강약 중강약 박인데 그 중에 약박에 위치하는 음에서는 그 코드의 오 도음을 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가 약박이 되는데 여기가 C코드죠. 그러면 도미솔 화음이니까 그 중에 솔 음을 여기 약박의 위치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런 원리로 해서 이렇게 약박에 위치하는 음들은 그 코드의 다섯 번째 음으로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들어보면요.
이렇게 기본적인 뼈대만 만들고 넘어가겠습니다. 더 베이스답게 그런 기교를 넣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은 다 곡 전체의 그림을 보고 조화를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넘어갈게요. 그 다음으로 어쿠스틱 기타를 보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음반 수준으로 곡을 만들려고 한다면 어쿠스틱 기타나 아니면 일렉 기타나 할 거 없이 기타는 무조건 손으로 쳐야 됩니다. 아무리 미디 악기가 발달을 해도 그 기타만의 손맛은 절대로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실제 연주자를 섭외를 해서 녹음으로 진행을 하는 게 맞지만, 지금 제 영상의 목적이 어떻게 하면 한정된 악기를 가지고 더 꽉 찬 사운드를 만들 수 있느냐라는 그것이 주제이기 때문에 기타를 그냥 미디로 다 찍는 겁니다. 일단은 아르페지오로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첫 번째 마디는 C코드가 됩니다. 그러면 도미 솔 화음인데 피아노처럼 생각해서 이렇게 찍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 방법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런 패턴이 모든 코드에 다 적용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실제로 기타를 쳐보면 알겠지만 기타 코드 운지에 따라서 이런 아르페지오 형태가 나올 수 없는 그런 코드도 있습니다. 코드에 따라서는 도미 솔 도 솔 미 도라는 이런 패턴을 쓸 수가 없는 코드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기타에서는 가장 보편적으로 쓸 수 있는 패턴이 하나 있는데 일 오 일 삼 일 오 일 이런 패턴으로 찍으면 되겠습니다. 웬만하면 실제로 연주가 가능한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그렇게 미디로 찍어 볼게요. 빠른 진행을 위해서 이렇게 한번 찍어 놓은 코드를 그대로 복사하겠습니다. 다음 마디에 붙여놓고 그 다음에는 F 코드로 떨어지죠. 그러면 이렇게 내려주고 음들은 다 이상이 없어요. 그 다음 마디는 D 마이너 이렇게 찍어주고 그 다음 G 간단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전체 들어볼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나온 패턴만을 가지고 멜로디 한번 찍어볼게요. 멜로디하고 곡 전체의 리듬, 가상악기의 음색이 구리다고 악플 달지 마시고요. 구린 건 사실입니다. 저도 인정해요. 여기 가상악기 자체가 큐베이스를 사게 되면 기본적으로 딸려 나오는 그 번들 악기 있죠. HALion Sonic. 그냥 간단하게 예시만 보여드리고자 가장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악기만 썼고, 코드 진행 또한 초보자분들도 누구나 한 번씩은 들어봤을 만한 일 도, 사 도, 이 도, 오 도 그런 아주 단순한 진행만 써서 그렇습니다. 이번 영상의 목적 자체가 한정된 악기만 가지고도 어떻게 사운드를 꽉 채울 수 있느냐, 그것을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지금까지 만들어진 바탕에다가 피아노를 한번 얹어 보겠습니다. 피아노의 리듬을 어떻게 할지를 정해야 되는데, 어쿠스틱 기타가 이렇게 아르페지오 형태로 계속해서 팔분음표로 움직이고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 놨죠. 이렇게 리듬을 주동적으로 끌고 가는 악기를 어쿠스틱 기타로 먼저 설정을 해 놓은 겁니다. 다시 말해 반주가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느낌을 주고 지겹지 않도록 하기 위해 계속해서 움직이는 음형을 썼는데 그 악기를 어쿠스틱 기타에다가 이미 줬다는 얘기가 되죠. 그러면 피아노의 역할은 그냥 패딩처럼 그렇게 화음을 쭉 깔아주는 그런 역할만 하면 되겠습니다. 기타를 주요한 반주 악기로 쓰고 피아노는 배경에서 그냥 화음을 받쳐주는 그런 용도로만 써보겠습니다. 피아노가 화음을 깔아준다고 했는데 왜 두 번씩 나눠서 쳤느냐 하면, 피아노란 악기 자체가 소리의 울림이 그렇게 긴 악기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사운드가 처음에는 꽉 찰 수가 있지만 뒤로 가면서 소리가 약해지게 돼 있죠. 그래서 화음을 다 채우지 못한다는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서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치게 된 겁니다. 이렇게만 해도 사운드는 절대 비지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음역을 건반상에서 볼게요. 먼저 베이스가 베이스답게 화음을 받쳐주는 역할을 하려면 이 정도 음역에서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베이스는 여기 음역 안에서 다 나왔고, 그 다음에 기타, 기타 모든 음들이 다 아르페지오가 여기 범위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반의 오른손은 이 안에서 다 나오고요. 이 모든 음역을 다 합쳐보면 이런 음역이 되죠. 그러니까 저음에서부터 시작해서 피아노 오른손의 고음까지의 그 음역의 범위를 보면 거의 이 정도 넓은 음역으로 화음들을 다 채워주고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제 영상을 딱 여기까지만 보신 분들은 아, 이렇게 넓은 음역 안에서 음을 채워 넣으면 그냥 사운드는 다 잘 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편곡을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범하는 오류, 실수 중에 하나가 음역별로 특징이 있다는 것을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입니다. 그 음역별 특징에 대해 가지고는 다음 영상으로 넘길게요. 감사합니다.